친구네 거실 티비 보고 부러워했던 적 있으시죠? 이제 우리 집이 그런 집 되는 겁니다. 넷플릭스 틀면 모두가 감탄하는 오백오십구만 원짜리 삼성 칠십칠 인치 OLED TV 지금 이백구십만 원에 살 수 있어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삼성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으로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화질 최적화하고 OLED 특유의 완벽한 블랙 표현으로 영화관이 부럽지 않은데 지금 이백육십구만 원이나 깎아주고 있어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오백오십구만 원에서 즉시 할인 이백육십구만 원 받으시면 무려 이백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오백오십구만 원짜리를 이백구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이백육십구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이백육십구만 원 아끼면 프리미엄 사운드바 구매하고 넷플릭스 연 구독해도 충분히 남는 금액이네요. 거실 불 끄고 영화 틀면 진짜 극장에 온 것 같고 친구들 집 들여오면 와 이거 얼마냐고 난리나는 그런 거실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십이 개월 할부하면 한 달에 이십사만 이천 원, 매주 영화관 가는 돈으로 집에서 평생 극장을 누리는 거예요. 어디서 사냐고요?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일단 이런 특가 이벤트는 드물고 금방